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아타임 작업이 좀 아직.
아, 네네.
예.
천천히 하시고. 신우님께서 괜찮다 싶으신 걸로 추천해 주시면은 따르겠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시면은 만약에 오늘 신고 오신 것도 하신다고 하시면은 신고 오신 거는 광을 내면 되게 멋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네. 아, 진짜요?
예.
아. 사실 저는 어떤 물건을 막 잘 관리해서 오래 쓰기보다는 어느 정도 쓰고 그냥 새 것을 사는 편이거든요. 왜냐하면 좋아하는 게 계속 바뀌기도 하고 정확히는 새로운 걸 경험하고 싶은 호기심 때문에 그런데, 요즘에는 하나의 물건을 오래 쓰면서 그걸 점차 제 거로 만들어가는 그 과정도 꽤 재밌더라고요. 예를 들면 자동차도 타다 보면 닳아지고 그걸 수리하고 하면서 점점 그 차에 정이 들곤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소에 자주 쓰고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정비해보는 그 과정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안경들을 좀 정비해 봤는데, 아마 뿔테 안경 쓰시는 분들은 특히 더 공감하시겠지만 쓰다 보면 기스도 생기고 점점 광이 없어지잖아요. 이게 아세테이트를 원료로 하는 안경들의 특징이라고 하는데, 제가 거의 매일 쓰고 있는 이 TVR의 504라는 모델이랑 아내가 종종 쓰고 있는 타르트 옵티컬의 ARH라는 모델 둘 다 2, 3년 쓰다 보니까 확실히 처음에 그 매끈한 느낌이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사실 뭐 변형이 된 것도 아니고 크게 티도 안 나서 그냥 쓰고 있다가 얼마 전에 새해도 됐고 하니까 왠지 좀 정비를 해줘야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알아보다가 이런 폴리싱 크림이 있다는 걸 발견했고, 원래는 안경점에 그냥 폴리싱 작업을 맡길까 하다가 이런 것 때문에 굳이 안경점을 가기에는 조금 애매해서 제가 셀프로 하려고 이 크림을 구매했어요. 우선 사용했던 후기부터 말씀드리면 꽤 효과가 있긴 했어요. 사용법도 되게 간단한데 그냥 이렇게 소량 찍어서 닦아주면 되고, 후기를 보니까 같은 부위를 막 1000번 이상 닦아줘야 된다고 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한 10분 정도 닦다 보면은 슬슬 광이 다시 올라오고 잔기스도 좀 커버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보면 이 TVR504는 제가 지금 케어를 한번 한 거고, ARH는 아직 케어하기 전인데 확실히 이렇게 육안으로 구분이 될 정도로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용하면서 꽤 만족스러웠고, 다만 이 크림의 주성분이 연마제랑 지방산 비누인데 이 연마제 때문인지 안경 렌즈에는 직접 닿으면 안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되도록 안경알을 뺀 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이런 코받침이나 안경다리 끝부분처럼 피부에 자주 닿는 부분은 광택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표면이 우들투들하고 하얗게 변하는데, 이런 부분은 부드러운 사포로 살짝 갈아낸 다음에 크림을 바르면 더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쿠팡에서 이 3M 사포를 사서 사용해 봤는데 이것도 꽤 괜찮아서 같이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2000방 이상짜리 부드러운 사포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시계줄을 좀 바꿔봤는데, 사실 이거는 줄이 낡거나 고장이 나서라기보다는 계절감에 맞춘 거긴 하거든요. 제가 기존에 하던 게 이 해밀턴 W10에 같이 딸려오는 나일론 스트랩인데, 저는 겨울에 이 스웨이드 시계줄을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로망이었어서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실리언즈라는 곳에서 이 스트랩을 발견했고, 색상을 어떤 걸로 할까 엄청 고민하다가 가장 좀 담백해 보이는 이 taupe 컬러로 구매했어요. 근데 문제는 제가 손목이 되게 얇은 편이거든요. 실제로 재보면은 한 15.5cm 정도 되는데, 보통 남자 평균 손목 둘레가 17에서 20cm인 거에 비하면은 엄청 얇은 거라 제일 끝까지 찼는데도 줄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홀을 하나 더 뚫으려고 이런 펀칭기를 샀는데, 이게 최소 단위가 2mm거든요. 근데 기존 시계줄의 홀들은 그거보다는 약간 작은 1.5mm 정도여서 2mm로 뚫으면 살짝 크고 나중에 더 늘어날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고민하다가 결국 이 얇은 송곳으로 제가 직접 뚫었고, 해보니까 이건 사실 선택의 영역이긴 한데 깔끔하게 뚫고 싶다 하시면 펀칭기를 사용하시고, 좀 번거롭더라도 구멍이 크게 뚫리는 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송곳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번에 알리에서도 서브용 시계줄을 몇 가지 주문해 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물론 스웨이드는 확실히 이런 색감이나 만듦새에서 차이가 많이 나지만, 이런 오일 왁스 가죽 스트랩은 뭐 3,000원 정도면 살 수 있는데 쓰면서 aging 되는 맛도 있고 만듦새도 꽤 괜찮아서 저처럼 시계 줄질을 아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알리로 입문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영상 초반에 잠깐 나왔듯이 구두들을 한번 정비해 봤는데, 사실 처음에는 이것도 제가 그냥 셀프로 할까 하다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어서 알아보다가 어데케이드의 신우님께 맡겨보기로 했었고, 저는 킨치 808이랑 그라더스 블루처 08 이렇게 두 켤레를 케어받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보니까 슈케어가 꼭 피부관리랑 비슷해서 일단 그간에 쌓인 묵은 때를 씻는 클렌징을 먼저 하는데, 먼지뿐만 아니라 가죽에 흡수됐던 땀 이런 것도 다 씻어내거든요. 그래서 구두가 훨씬 쾌적해지고 이렇게 푸석푸석했던 가죽에 에센스를 발라주니까 촉촉하고 부드러워져서 착화감도 훨씬 좋아지더라고요. 특히 이 그라더스 블루처는 브라운 색상이라 더 혼자 엄두가 안 났는데 색상에 맞춰서 케어를 해주시고 거기다가 슈샤인도 추가해 주셨는데, 사실 저는 구두에서 막 반딱반딱 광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조금 걱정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받아보니까 이질적인 광이 아니라 가죽 자체에서 은은하게 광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으로 샤인이 되어서 구두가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이 슈케어의 목적이 뭔가 신발을 새 것처럼 만들거나 아니면 복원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이걸 신는 내 발에 맞도록 그 가죽의 주름을 잡아주고 보완해주는 그런 과정이라는 게 좀 와닿았고, 슈케어를 그냥 맡겨두고 나갔다 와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앉아서 신우님이랑 대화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공짜로 슈케어에서 중요한 점이나 아니면 좋은 신발에 대한 정보도 알려주셔서 나중에 가시는 분들은 구두 맡기는 날 아예 시간을 빼놓고 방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시계, 안경, 그리고 구두까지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것들을 한번 정비해 봤는데요. 확실히 어떤 거든 이렇게 시간과 수고를 들이면 더 정이 가고 애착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은 새로운 걸 소개해드리는 것만큼 뭔가 기존에 갖고 있던 것들을 어떻게 유지 관리하면 좋을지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늘 소개해드린 것 외에도 뭐 궁금하신 점이나 추천하는 케어 방법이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한 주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뚜껑을 먼저 써야지. 역시 전 시민이니까요.
서민이에요.
전 선량한 시민.
아, 마피아가 아니기 때문에.